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 다니엘, 네, 다니엘 육 장 십 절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자, 우리, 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 육 장 십 절 말씀. 오늘 보니까 다니엘은 왕의 도장이 찍힌 법이 만들어진 걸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감사하며 기도했대요. 다니엘은 어떠한 비밀이 있었을까요? 또 다니엘을 통해 하나님은 어떠한 일을 하셨을까요? 바벨론이 망하고 메대와 페르시아가 세워졌어요. 그때 다리오 왕은 세 명의 총리를 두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다니엘이었어요. 다니엘은 항상 모든 맡은 일을 기도하면서 했기 때문에 아주 아주 잘했어요. 맡은 일도 잘하고 또 열심히 하고 실수도 없고 다리오 왕은 너무너무 다니엘을 좋아했어요. 이야, 다니엘에게 일을 맡기면 너무너무 잘하는구나. 그런데 다니엘은 항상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했거든요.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런 거예요. 다니엘을 다리오 왕이 너무너무 좋아해서 그런지 옆에 있던 사람들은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했어요. 흥! 저 다니엘만 없으면 우리가 더 예쁨 받을 수 있는데 저 다니엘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저 다니엘을 없애버리자. 야, 그런데 다니엘은 못하는 게 없어서 잘못한 게 없어서 어려울 텐데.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니엘을 없애기 위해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하나, 한 가지 생각을 했어요. 야, 다니엘은 잘못한 게 없어서 다른 걸로는 안 돼. 다니엘은 그런데 보니까 기도를 하더라고. 기도를 못하게 하는 법을 만들자. 그러면은 다니엘을 없앨 수 있을 거야. 나쁜 사람들이 사단이 준 마음을 가지고 미워하다 보니까 이상한 법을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왕이시여, 저희들이 왔습니다. 그래, 웬일이냐? 왕이시여, 저희가 아주 아주 왕을 좋아하고 왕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앞으로 삼십 일 동안은 왕 외에 다른 사람에게 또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자가 있다면 사자굴에 집어던져 넣는 법을 만드는 겁니다. 왕에게 충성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하하하, 그러냐. 너희들이 나를 그렇게 충성스럽게 여긴다니 아주 좋구나. 바로 시행해라! 하고 도장을 찍어버린 거예요. 이 사람, 나쁜 사람들이요, 기도를 하지 못하게 하는 법을 만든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만들었을까요? 지금부터 앞으로 삼십 일 동안은 다른 신에게, 다른 사람에게 기도하는 자는 사자굴에 처해질 것이요. 전국적으로 법이 찍힌 문서가 널리 널리 알려졌어요. 이제 앞으로 삼십 일 동안은 기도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하지요? 다니엘은 도대체 어떻게 했을까요? 삼십 일 동안 기도 안 하고 참고 있으면 될까요? 그러나 다니엘은 왕의 도장이 법 문서에 찍힌 것을 알고도 생각했어요. 내가 사자굴에 들어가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포기할 수 없어. 왜냐하면 기도는 가장 행복하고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이야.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고 하나님이 세계를 움직이는 시간, 정말 그리스도의 빛이 전 세계에 퍼지는 시간, 그 시간을 나는 포기할 수 없어 하면서 다니엘은 오히려 더 창문을 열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큰 소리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루에 세 번씩 사자굴에 던져진 것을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한 거예요. 여봐라! 저 기도하는 다니엘을 끌어와라! 나쁜 사람들이 몰래 훔쳐보고 있다가 다니엘이 기도하는 것을 보고 바로 끌고 왕에게 갔어요. 왕은 깜짝 놀랐어요. 아니, 다니엘이 그 법을 어겼다고? 기도했다라는 이유로 다니엘은 끌려와서 죽게 된 거예요. 왕은 너무 슬펐어요. 왕이 좋아했던 다니엘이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아, 다니엘아, 웬일이냐? 네가 왜 이렇게 끌려왔냐? 혹시 다니엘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면서 너 기도한 거 아니지? 그냥 기도하는 척 한 거지? 기도 안 했다고 해. 아닙니다, 왕이시여. 저는 당당히 저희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결국엔 왕은 다니엘을 구하지 못했어요. 다니엘은 어쩔 수 없이 사자굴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사자들이 득실득실한 곳에 사람이 떨어지게 되었어요. 다니엘은 이제 죽게 된 거예요. 다니엘은 죽을 것을 알고도 당당하게 기도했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다리오 왕은 너무너무 슬퍼서 아침 일찍 다니엘을 찾아갔어요. 혹시라도 다니엘의 하나님이 구해주셨을까 하고요. 다니엘아, 다니엘아, 네가 믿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셨느냐? 너 살아있느냐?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다니엘이 얘기했어요. 왕이시여 만세무강하옵소서. 저는 어젯밤에 주의 천사가 사자들의 입을 막으셔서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은혜를 주셔서 저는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 다니엘을 구원하셨던 거예요. 기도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이 있었던 다니엘을 하나님은 끝까지 구원하시고 지켜주셨어요. 다니엘은 이제 다시 살아났어요. 하나님을 믿은 다니엘을 보고 모든 사람이 놀랐어요. 이야, 저 다니엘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어서 그런지 사자굴에 들어가서도 살아나왔대. 하나님이 지켜주셨대. 다니엘은 기도했던 사람이래. 그럼 다니엘이 믿는 신이 진짜 신이 아닐까? 다리오 왕은 더욱 말했어요. 이제 너희들은 다니엘의 하나님을 찬송해라. 그는 사자굴에서도 건지시는 위대하신 분이시다. 그리고 전국에 법을 내려서 다니엘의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법을 내렸어요. 하나님을 믿은 다니엘은 더욱더욱 높아졌습니다. 다니엘을 시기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오히려 다니엘을 시기하고 없애려고 했던 사람들이 사자굴에 떨어지게 되었어요. 사자밥이 되었어요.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에 하나님이 하신 일이 전달되었어요. 다니엘은 위기인 것 같았고 다니엘은 죽을 수 있었지만 오히려 언약을 가진 렘넌트, 기도하는 렘넌트에게 문제와 사건은 전도와 선교의 기회가 돼요. 오히려 주의 천사가 역사하는 시간표예요. 전 세계에 빛이 비춰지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이 전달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평소에도 매일 이렇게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기도, 행복한 기도의 시간, 힘을 얻는 기도의 시간을 가지고 있으면 다니엘처럼 문제나 사건이 와도 이겨낼 수 있어요. 오늘 우리 렘넌트들은 어떤 기도를 할 거예요? 전 세계에 복음이 전달되도록 기도를 해야 돼요. 다니엘은 어렸을 때부터 이런 기도를 했거든요. 하나님, 제가 포로로 끌려왔지만 전 세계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뜻을 정하여 어렸을 때부터 기도했던 다니엘, 매일매일 정시기도 시간을 가지고 있었던 다니엘에게 하나님은 어느 날 전 세계 복음이 전달되게 하는 응답을 주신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도 지금부터 전 세계의 복음이 전달되는 나의 행복한 정시기도 시간을 꼭 가지길 바래요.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따라서 해주세요. 자, 두 손 모으고 따라서 해주세요. 매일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기도를 누리게 해주세요. 전 세계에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